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수연입니다. 저는 오늘 배스킨라빈스가 너무 땡겨서 압구정역을 왔는데요. 벌써 인테리어부터 다르죠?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여기가 테마가 루민인데 이렇게 조명이 장식되어 있고 조명 구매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우와, 뭐 먹지? 아이스크림. 근데 여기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솔직히 저만 하려고 했거든요. 제 아지트로 특별히 여러분한테 sharing 해줄게요. 대신 비밀 유지 약속해요. 도장 찍어. <laughs> 우와, 여러분 슈팅스타예요. <laughs> 저 원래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reusable 컵으로 나오는 거예요. Let's have a bite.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 맛이야. Right back to childhood, baby. 제가 어렸을 때 슈팅스타를 처음 먹었을 때가 언제냐면, 아!
언제냐면.
여기다 걸렸어. 어떡해 이거? Oh my god, I got ice cream in my sleeve. <laughs> I'm gonna get napkins. 제가 슈팅스타 중에 너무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먹으면 이게 입속에서 톡톡 터지잖아요. So it makes that sound like. 이거 ASMR 할 수 있나? Hold on, let me try that. ASMR 가볼게요. Can you hear it? 슈팅스타라는 flavor는 누가 만들었을까? 그냥 너무 맛있어. 배스킨라빈스 flavor 중에 제가 하나 더 좋아하는데 그게 아몬드 봉봉이에요. 한동안에는 제가 아몬드 봉봉에 너무 꽂혀가지고 베라만 오면은 아몬드 봉봉 먹었어요. 제일 좋아하는 베라 맛이 어떤 거예요?
Mint chocolate.
민트 초코? You know people who like mint choco? It's 나 민트 초코 안 좋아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미국 가면은 되게 많이 잘못 시킨다는 게 뭐였지? 엄마 외계인 뭐였나 그거? 그러니까 우리 엄마 외계인인가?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 진짜 마음에 든다. 쓰레기 안 생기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 Let's try the waffle. 와플 진짜 맛있다. 아. 요즘은 어디를 가도 일회용 쓰레기가 많이 생기는데 reusable 컵에다가 아이스크림이 나오니까 쓰레기 하나가 더 줄어드는 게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더 자주 찾을 것 같아요. 이 reusable 컵을 쓰는 이유 하나로. 베라를 포장해야 될 때는 워플콘에다가 주문하시면 일회용 쓰레기가 하나 더 줄어들지 않을까요? 완전 꿀팁이죠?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 Bye! <laughs>